열기는 이미 뜨겁습니다. 종료 휘슬이 울리기 전까지 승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오늘 경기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함께하시죠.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보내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자, 도움 말씀 이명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드라마가 그라운드에서 펼쳐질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경기 역시 눈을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수비 열렸습니다. 아직 있어요. 골! 이른 시간에 선제골이 터집니다. 자, 연결할까요? 흐름을 읽혔네요. 끊기고 맙니다. 자, 높이 찔렀습니다. 그대로! 기가 막힌 선방이네요. 골키퍼. 이게 태클이죠. 아, 영리한 패스인데요. 키퍼가 골문 밖으로 공을 밀어냈습니다. 코너에서 세트피스 소중한 기회인데요. 아, 골! 칩샷이에요. 골키퍼를 넘기면서 멋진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머리 위로 넘어가는 공을 그냥 키퍼는 쳐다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전진했습니다. 공간이 열리는데요. 실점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공 따냈습니다. 압박 성공합니다. 열렸어요. 들어갔어요. 아, 그런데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아, 정말 간발의 차이였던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되면 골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아, 지금 너무 아쉬운데요. 아, 부심이 내 눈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자, 침착했어야죠.
자, 아깝네요. 주심이 휘슬 불면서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빈 공간으로 로빙 패스. 자, 부심이 깃발을 들었습니다.
아하.
옵사이드입니다. 아, 정말 간발의 차이였던 것 같은데요.
네, 이걸 놓치지 않았네요. 지금 침투와 패스 타이밍이 절묘했는데 약간 앞서 있었던 것 같죠?
아, 좋은 기회. 위기를 모면합니다. 골키퍼. 자, 박스 중앙 쪽. 자, 아직 위험 지역인데요. 아, 정말 좋은 수비였는데요. 집중력이 대단하네요. 카운터 어택 기회입니다. 길게 뽑았습니다. 흐름을 끊습니다. 멋진 로빙 패스. 바로 앞이에요. 대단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자, 밀어주는 볼 처리. 안쪽으로 붙입니다. 들어갔어요. 아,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 골은 큽니다. 자, 추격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걸 낚아채네요. 인저리 타임 1분입니다. 자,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벌어지고 있는 오늘의 경기. 이제 합.
네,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펼쳐질 후반전 함께하시겠습니다. 수비 뒷공간으로 로빙 패스. 아, 막아냅니다. 클리어링. 공간 열렸습니다. 패스가 끊겼습니다. 전방에서 기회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자, 세밀한 플레이가 좀 필요합니다. 공을 놓치네요. 아, 좋은데요? 확실히 책임지네요. 기회입니다. 역습갈 수 있습니다. 흐름을 끊어냅니다. 찬스입니다. 찬스입니다. 자, 박스 안쪽 열렸습니다. 아, 크로스 방어 능력은 좋은데요. 자, 여기서 좋은 기회를 만들어야겠죠? 아, 잡아냈어요. 볼 잡았습니다. 오우, 키퍼 슈팅을 저지합니다. 실점할 수 있는 위기였는데요.
네, 1대1 상황에서 반응이 빨랐죠. 지금 선방은 좋았어요.
박스 안쪽입니다. 자, 지금 이런 보수적인 수비가 필요하죠. 자칫 골로 연결될 수 있었거든요. 자, 수비 뒷공간 비었죠. 공간 열렸습니다. 자, 위협적인 상황에서 그대로 처리합니다. 주심은 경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드밴티지입니다. 최전방까지 일단 도달했습니다.
넘깁니다. 자, 걷어낸 볼 상대에게 흘러갑니다. 아, 정말 좋은 수비네요. 움직임 좋습니다. 경기가 15분 남았습니다. 선수들 집중해야 되는 시간대인데요. 아, 이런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자, 과연 마지막 기회가 될 것인지 공격 전개합니다. 슈팅! 마무리합니다. 종료 직전 극적으로 동점을 이끌어냅니다.
자, 리플레이를 보시면 굉장히 정확한 크로스였고요. 이후에 망설임 없이 발리슛을 때렸거든요. 그대로 골이 됐습니다.
극장골을 노리면서 전진하고 있습니다. 무빙 스루. 자, 문 앞에 봐야죠. 골키퍼가 어렵지 않게 공을 넘어줍니다.
야, 오늘 응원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자, 한순간의 실수가 승패를 결정지을 수도 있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대로 막아냅니다. 막아냅니다. 결승골을 내줄 생각이 없습니다.
와, 오늘 골키퍼의 벽이 아주 높은데요. 엄청난 반사신경입니다.
짧게 내줍니다. 자, 90분 정규 시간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동점 상황에서 연장전으로 이어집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의 연장전은 골든골이 적용됩니다. 먼저 골망을 출렁이게 하는 팀이 오늘의 경기를 가져갑니다. 이거 때릴 수 있을까요? 잡았습니다. 들어갔어요. 골든골입니다. 골든골. 경기를 끝냅니다. 자, 선수도 팬들도 이제 승리의 기쁨을 만끽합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지금 거리가 가까웠는데 빠른 타이밍에 슈팅을 가져갔고요. 아, 골키퍼까지 공략을 했습니다.